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 먼저 옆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 서로 인사 나누셔서 우리 사랑, 하나님 주신 은혜를 옆에 있는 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옆 사람과 함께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laughs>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탄생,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기는 한, 한 사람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능력이 많으셔요. 그래서 그냥 오실 수도 있죠. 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고 높으신 분이시라서 꼭 마리아를 통하여서 오시지 않아도 하나님이시니까 그것은 가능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을 보시면 항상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이제 마리아가 선택을 받게 됩니다. 우리 역사를 보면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민족을 이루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놀라운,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사역의 현장에 꼭 사람을 선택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한번 인사 한번 옆에 있는 분 이렇게 한번 고백하실까요? 당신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언제나 뭐 오늘도 하루를 주셨는데 어제도 주셨고 그죠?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루를 허락하시는데 그 하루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의 도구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선택하듯이 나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선택받은 것은 아니고 아마 많은 여인들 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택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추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마음, 이런 선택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요셉의 마음이죠. 요셉의 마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이 요셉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에는 한 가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요셉에 대해서 평하고 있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니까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요셉의 마음을 좀 이해하려고 하는데 그 힌트 되는 말이 아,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 성경에서 이 의롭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운, 의롭다는 것 조금 다르죠. 우리는 의로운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야 이라면 정의롭고 뭐 하는 부분에 있어서 뭐 착하다, 정말 지혜롭게 하는 사람은 의롭다 이렇게 표현을 쓰지만 우리 성경에서는 이 의롭다는 것은 의로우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당신은 정말 의로운 사람이야 이라는 거는 뭐 내가 공평하게 한다, 내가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정말 지혜롭게 처리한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말씀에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 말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죠. 사실 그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이 요셉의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마음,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 이게 의인의 마음이구나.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마음이나, 마음이구나. 이렇게 한번 다시 생각하시고 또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셉의 오늘 우리가 말씀 읽었던 것을 보면요, 요셉 꿈을 꾸지 않습니까? 잠을 자고 있었는데 꿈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시면요, 사람이 꿈을 꾸면 꿈인지 뭐 지금인지 잘 모르잖아요. 꿈속에서 어떤 존재죠. 천사가 나타났는데 나타나면 어떨까요? 요셉의 마음입니다. 나타났을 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 거룩하게 느껴지다 보니까 요셉의 어떤 마음이 조금 찾기가 좀 힘든데 잘 보시면 얼마나 놀랐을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 아닌 다른 존재가 갑자기 나타나면 무섭지 않습니까? 갑자기 내 앞에 하나님 나타나면 <laughs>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천사가 갑자기 내 앞에 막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뭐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무섭겠습니까? 무섭죠. 무섭습니다, 사실. 요셉이 안 그랬을까요? 무서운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혹시 무서워하는 거 있습니까? 요셉 뭐 이 상황, 요셉이 무서워했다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은 상당히 사람들이 무서운 상황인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무서워하는 거 있습니까? 안 무서워하잖아요. <laughs> 예전에는 진짜 많이 무서워했습니다. 뭐 저리 가면 그죠? 막 껌껌한 데 가면 등이 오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 요즘 우리나라에는 밤에 돌아다녀 보면 별로 안 무섭지 않습니까? 최근 뉴스 보니까 어떤 젊은 사람들이 야구방망이인가요? 그거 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데 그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서 하는데 혹시 어제 저녁에 걸어가시면서 무서워하셨습니까? 잘 무서워 안 하죠. 우리 어떻게 보면 무서워 안 합니다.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하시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다 보니까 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않으시는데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사람이 아무도 없어지고 혼자 갖게 되면 이거 무섭습니다.
요 앞에 보면 그 삼락공원입니까? 제가 한번 걷게 돼가지고 아, 이 부근에 뭐가 있을까? 한번 걷다 보니까 삼락공원에 딱 들어갔습니다. 혹시 가보셨습니까? 한쪽 가니까 갈대밭인가? 있는 겁니다. 아, 와, 이게 이래 좋은 데가 있네 하고 걸어가는데 한참을 가는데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는데 길이 엄청 가고 어디 보는 장면이 생각이 나니까 동물의 왕국. <laughs> 혹시 혹시 그죠? 혹시 호랑이 한 마리가 그런 일 없는데 제 생각에 뭐 무서운 맹수가 나타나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제 생각이 들어오면서 등이 오싹해지는 겁니다. 그리고는 바로 돌아왔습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 누구나 무섭다는 겁니다. 꿈속이라도 무섭죠. 천사는 뭐 우리가 좀 좋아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천사는 별로 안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혹시 귀신 무서워하십니까? 귀신 안 무섭습니까? 네. 귀신은 안 무섭고 사람 무섭죠, 그죠? 하나님께 참 감사하게도 귀신은 우리가 좀 보이지 않게 하셨는데 귀신이라는 존재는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귀신의 존재를 우리가 보게 된다면 우리는 어떨까? 무서워할까? 안 무서워할까라는 거죠. 제가 어렸을 적에 꿈을 꾸게 됐는데 또 이런 꿈은 꼭 제가 착할 때는 꿈을 안 꾸고 제가 약간 죄를 지었을 때 이런 꿈을 꾸게 됩니다. 꿈을 딱 꾸는데요, 인형 있지 않습니까? 큰 인형이 저한테 이렇게 싹 다가오는 겁니다. 스르르 다가오는 거죠. 본능적으로 제가 느꼈습니다. 아, 저 귀신이다. 그리고 마음속에 그냥 믿음이 있으니까, 교회 다니니까 예수 이름으로 명령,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laughs> 고함을 쳤더니 세상에 꿈속에서 와, 그 인형이 뒤로, 뒤로 가는 겁니다. 와, 기분이 뭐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귀신이 또 오는 겁니다. <laughs> 두 번째 할 때는 아까보다는 소리가 좀 작아지더라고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laughs> 떠나가라 이랬더니 아, 나중에는요, 두 번, 세 번 하니까 안 가는 겁니다. 그때부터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가까이 오는데요, 얼마나 무섭던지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확 덮치더라고요. 고생했습니다. 그, 그날 저녁에. <laughs> 죄를 지어, 왜 그러냐면 선포했을 때는 내가 거룩해야 이게 나가는 건데 내가 죄를 짓다 보니까 이게 약간 <laughs> 내 마음이 될까? <laughs> 그런 의심이 생각해 보니까 확 덮치는데 얼마나 무섭던지. 요셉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천사이지만 어떤 다른 존재가 와서 요셉아, 꿈속이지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요셉도 무섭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사람들이 가장 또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미래를 무서워합니다.
아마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내일을 몰라서 무서워하실걸요. 내일을 안다면 무서워하지 않죠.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시험을 치게 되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발표하기 전날이지 않습니까? 내가 합격했을까? 아니면 떨어졌을까? 그리고 시험 결과 나오고 나면 그런 것 금방 사라집니다. 근데 그 전날에는 막 잠도 안 오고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그렇답니다. 내일을 모르니까 이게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사람들이 제일 근심 걱정 갖는 것이, 어쩌면, 어쩌면 여러분들도 지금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있지만 마음속에서는 그런 걱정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그렇잖아요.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없을까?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걱정, 근심하는 것이죠. 요셉도 이렇지 않았을까요? 요셉이 부딪힌 하나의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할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거 아무런 문제는 아니지만 그 상황 속에서 요셉은 어떤 존재를 통해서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내일 있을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할까, 정말 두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요셉은 어땠을까요? 요셉은 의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요셉이 무서워했을까요? 아니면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제 생각은요, 요셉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서운 존재가 있어도, 또 미래가 좀 어떻게 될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마 요셉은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그 일 앞에 당당히 섰을 것입니다. 왜? 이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려우십니까? 상황이 힘듭니까? 우리는 그래도 그리스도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요셉이 왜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아니까. 요셉이 천사를 아니까, 천사가 있다는 걸 아니까 천사가 나타나는데 안 두렵죠. 또 요셉은 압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을 아니까 안 두렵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천사가 말합니다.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의, 그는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처녀가 잉태한다. 그리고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약 요셉이 이 이야기를 몰랐다면 두렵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모르니까 두려운 것이죠. 근데 요셉은 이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알고 있었으니까 두렵지 않죠. 알면 두렵지 않습니다. 모르면 두렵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에. 구약 성경에 읽는데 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수, 구원할 자, 메시아, 처녀가 잉태된다, 임마누엘, 다 기록되어 있고 알다 보니까 요셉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성경은요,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약을 보면요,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성경을 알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성경은 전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고 저런 상황에는 어떻게 하고 또 이럴 때는 또 어떻게 뭐 다 방법들이 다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는요, 간간히 하나님께서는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언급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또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반복이 되네요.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오늘날 비교해 보면 비슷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때의 사람이나 지금의 사람이 똑같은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뭘 얘기하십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laughs> 네. 믿음의 사람은 왜? 하나님께서는 내일을 읽을 수 있는 힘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들은 내일을 몰라요. 뭐 방법이 없죠. 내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두려움 속에 살죠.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요, 내일을 가르쳐 주시잖아요. 내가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너 이런 일이 있을 거야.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힘내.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믿는 요셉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요, 어, 요셉이 어떤 한 여인과 약혼을 했습니다. 근데 아이를 가졌네요. 어땠을 것 같습니까? 마음이 아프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요셉의 입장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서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진 거죠. 그 상황에서 내가 믿음이 많다고 할렐루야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프다 이 말이죠. 천사가 와서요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예수님이야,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하지만 요셉은 어땠을까요? 알겠는데, 하나님이라는 건 알겠는데 마음이 막 기뻤을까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한테 이 말 못해요. 사람이 막 선포합니다. 내가 내 안에 가져나는 예수님이야. 이거 말을 못하는 거죠. 사람들한테는 비밀 비밀 할 거 아닙니까? 그 비밀이라고 비밀이 있습니까? 그 전에 어떤 사람은 그 사실을 알고 손가락질하는 사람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요셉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계속 자라는 과정 속에서도 아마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지 않았을까요? 믿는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나는 말씀을 알아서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를 손가락질합니다. 근데 그 요셉은요, 믿음의 사람은요, 그 가운데서도 어떻게 합니까? 참고 인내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요, 남들은 욕해도요, 그냥 참고 인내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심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게 살 줄 믿으십니까? 저도 믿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질문 드리면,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금 상황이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조금만 더 견디라, 인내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인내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너무 힘든데 야, 십 년만 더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할렐루야 이렇게 순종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험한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믿잖아요. 주님을 따르며 걸어, 걸어가잖아요. 그 길을 간다는 그 자체가요, 좀 힘든 길을 가는 겁니다. 고난의 길을 가는 거죠. 누구나 갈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믿으면서 그냥 너무 쉬운 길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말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laughs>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laughs> 나를 내려놓는 거죠. 나를 온전히 땅에 내려놓고 내 십자가 가지고 따라오라. 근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매일 성경을 읽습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합니다. 조금 더 알려고. 그냥 지식적으로 읽는 걸 넘어서서 무슨 뜻일까? 믿음의 사람은 매일 기도합니다.
잠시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요, 기도로 씨름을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매일 찬송합니다. 좋을 때만, 좋을 때만 찬송하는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찬송합니다. 요셉의 마음, 믿는 사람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손가락질 당해도 인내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 예일교회 모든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요셉의 마음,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요셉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알아서 하나님과 친밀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자로서, 세상 사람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는 두렵고 떨고 울고 어찌할 바를 몰라 방황하는데, 하나님, 요셉, 요셉의, 요셉은 믿음의 사람은 당황하지 않고 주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셔서 그 말씀 붙들고 요동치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걷는 길은, 길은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인내하고 참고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가는 그 길 가운데 혹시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믿음 잃지 않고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